이거 적당했냐 창문?
바닥
아니 좀 더 깎아야 돼.
아 저거 밝게?
얘가 보일 때, 어 밝기 말고 보일 때.
보일 때가 언제야?
메이킹 찍는 거지.
그러니까 얘가
어.
좀 더 천천히 돌아야 되는데.
저기 누가 한 명 안 잡으면 안 돼?
내가 줄게.
팀에.
전등 반대로 돌려줄 수 있으면은 라이트를 좀 더 입체감 있게 할 수 있잖아.
그 전등을 돌리고 백라이트 더 세게 한 다음에 cyan을 적당히만 주면 되겠다.
근데 이, 이 정도 사이즈는 괜찮지 않았는데? 이 정도 사이즈 나쁘지 않, 않은데?
맞지 않나 그게? 지금 이게 앵글이거든. 원래 앵글, 이번에 바꾼 앵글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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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이거 이거 보여줘 이거.
여기서 여기서 이제 한 이 정도 자른.
중재 이거 보여줘.
다들 집중은 안 하고 회의에.
이상원이 한번 더 배경 배경 배경에 라이트로? 아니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. 아까 완전 넓은 거 하나 찍었었는데. 야 중재 이거 아 이상원의 실수 이상원의 씌워서 이렇게 된 건가?
아, 회의하자고.
가자.
야, 뮤직비디오 지금 육백 개째야. <laughs> 야, 이제 육백 개째야. 그만 들어 이제.
TwiGimFilm.
튀김필름 이거 만들었어.
튀김.
이거 약간 거만하게 해야 돼 약간.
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?
튀김. 필름.
그래서 그래 탁 하면은 카메라 딱 꺼지면서 액션!
어.
야.
이렇게 놀면서 했는데도 일 분 삼십 초 나왔으니까 충분한 것 같아.
아, 이게 참 열리네.
아까 여기 테이프 있었는데?
<laughs> 이렇게 하는데 너 얼굴이 딱 이렇게 딱 보이네. 어, 맞지.
어, 이 정도.
손 자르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써야 되지?
놀고 있어.
또 이거 이러고 있으면 되나?
손 터질 것 같아.
오늘 계속 하던 거에.
널. 이거 내가 계속 하던 거.
헐.
내가 맨 처음엔 이러고 찍었는데.
앞에 캡 빼야지.
앞에 캡 빼고.
이렇게?
음.
자, 액션.
또 이렇게 하면 돼?
대단한 거였어 이거는.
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
와.
롤이 잘못 눌렸는데요? 미안해.
죽여버릴까? 씨발. 내가 이 오 를 걸고 있었는데.
아 진짜 맞고 싶냐?
와, 롤이 잘못 눌렸는데요?
다시 가자.
뭐 때문에?
어?
아, 야 잠깐만. 아 다시 가자가 진짜 대사야?
내 대사야.
아, 대사야.
야 여기 써있잖아 여기.
야, 야 이거 시나리오 한 번도 안 봐.
하지 마. 나는 세상에 녹화한 애들 제일 싫어. 씨. 컷!
완벽했다.
깔끔했던 것 같은데?
안 썼어? 안 썼어? 나도 안 썼어.
내가 좀 울었는데.
한 번쯤 불러보고 싶어.
시간 지나면서 더 많은 기억.
촬영 끝났습니다.
시간 지난 네 몸에 쌓인 독 전보다 훨씬 더
훨씬 더 심해. 보고 싶어.
A W H 와우.
안 보고 싶어.
아씨, 빨리 가야 되는데.
보고 싶어, 보고 싶어.
나 뭐하는데?
기타 정말 한 번도 안 쳐본 그 모양새가.
죽어 있어. 눈에 보는 바.
맨날 보는 거.
아 맞다. 아 나도
야, 다, 다 앉아봐 빨리.
나도 낄게 돼.
껴.
나 빠져?
껴 껴.
응. 낄게.
거 목록. 아.
부이.
형 그거 타이머 있어?
저리 가.
야, 재현아, 아까, 아까 좀 들어와.
야. 가.
야, 기타는 내가 갖고 있는 게 지금 딱 맞다.
야, 관종. 아 관종 저리 가. 아.
아니, 야, 재현아 좀 들어와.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아, 좀 귀여운 것 같아.
버전.
하나 둘 셋.
포즈 포즈 포즈.
그대여 아무
걱정하지 말아요.
우리 컷.
함께.